내년에는 기대를 한번 해줘도 돼.
음. 어.
이분들 맘 놓고 다 하세요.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라 그래요.
어.
그 사람들은 계획했던 거 이렇게 뭐 거진 이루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김포 장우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벌써 이제 새해를 얼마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눈 깜짝하면 일 년이 가네. 한 것도 없이.
맞습니다.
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 하더라고. 어떻게 눈만 깜짝하면 한 해가 가고 눈만 깜짝하면 가고.
그러니까요.
한 게 없어? <laughs> 한 게 없어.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훌쩍 지나가 버렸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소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이제 영점과 신점으로 많은 분들의 점을 봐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소띠분들을 좀 떠올리셨을 때 이천이십오 년 새해 그 소띠분들의 기운과 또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을사년에 소띠들이 뭐 충이나 뭐 원진 같은 게 낀 게 없어요. 띠로서.
음.
띠로서 낀, 낀 게 없고 그냥 평범해요.
음. 음.
평범한데 어, 을사년에는 그냥 평범하다고.
음.
왜냐면 소띠들이 소띠들이 작년 재작년서부터 그래도 내가 이룰 거 이룬 분들이 많을 거야. 은근히 은근히 워낙 소라고 해서 조상자손이라는 게 아니라 워낙 소띠들이 고집이 세요.
음.
내가 하고자 하는 거 해야 되고 누구 말도 안 들어.
음.
안 듣는 분들이 대부분 많아.
음. 음.
그 대신 안 듣고 해도 평화롭게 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음.
소띠분들. 그리고 옛날에 많이 뭐 빌던 그 자손이 있으면 공줄이 끊기지 않았으면 그걸 내가 먹고 사는 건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음.
그래 을사년에 들어서 소띠분들 다는 아니어도 참 노력들 많이 하고 사시는 것 같아요. 사시는 거 좀 소심한 면도 많고 남자분들이 특히 여자분들은 좀 대차고 고집도 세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을사년에 들어서 뭐 원진 상충 낀 것도 없어요.
음. 음.
이제 달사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원진 상충이 꼈을 수도 있어. 달하고 달사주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봐드리는데 그거는 뭐 이렇게 뭐 상담을 하든 뭐 우리 집에 와서 보든 그러면 내가 봐드리고 어 그래도 띠로서는 내가 봤을 때 나쁘지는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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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띠를 가지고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어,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어, 소띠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구십칠 년생 스물아홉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어, 스물아홉 살, 아홉 살이면 좀 뭐, 어, 아, 진짜 좋은 나이지.
음.
저, 결혼을 일찍 하면은, 아, 작년서부터 들어오지.
음.
결혼은 작년, 재작년부터. 그리고 보, 보편적으로 지금 결혼을 그렇게 많이 일찍은 안, 안 하더라고.
음.
그리고 요즘은 결혼들을 또 많이 안 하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고 그런데 그래도 소띠분들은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외로움을 좀 많이 타는 사람들이 많아.
음.
대부분 봤을 때 좀 소심해야 되고 완벽해야 되고 고지식해갖고 고집도 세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취직을 한다든가 공무원 시험을 본다든가 그러면 내년에는 걸릴 게 없어요.
음. 음.
내년에는 기대를 한번 해줘도 돼.
음. 어.
공무원 시험 다 보다 떨어져 갖고 내년에 또 볼 분들 한번 해보세요.
음.
내년에는 띠로서 을사년 해로서 나쁘진 않으니까.
어, 좀,
그게 왜냐면 띠하고 내 띠 그 해하고 이게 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무슨 띠 무슨 띠는 괜찮고 무슨 띠 무슨 띠는 힘들다 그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음, 음.
원진상충이 또 끼지도 않았어요. 그 대신 달에서 꼈을 수도 있어. 개인적으로 그런 건 참고하시고, 그래도 을사년 새해에 들어와서 제발 좋은 일만 있게 도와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그 다음 나이대로 어, 팔십오 년생 마흔하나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 운세 말씀해주세요.
마흔하나 이분들은 참 제가 봤을 때 마흔하나라 아, 이, 삼 년 전서부터 문서를 내가 잃은 사람은 잃었을 거고, 어, 그래도 작년서, 작년, 재작년부터 괜찮지 않았을까요?
음,
제가 봤을 때.
어, 운기가 조금, 음, 음,
음, 소띠, 어, 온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는 얘기예요. 소띠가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게 최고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음,
나는 그냥 평범한 게. 그럼 내년 을사년 들어서도 그냥 꾸준히 갈 것 같아요.
어,
꾸준히 갈 것 같고, 문서가 아직 확 들어오진 않았어요.
음,
나이로 봤을 때 개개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 안 들어왔어도 내가 하고자 하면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해라. 그냥 조금 생각 좀 해보고 했으면 좋겠다.
좀 준비를 잘해야겠네요.
네.
음,
그렇게 해갖고 내가 아, 요거를 해야 되겠다는 걸 좀 생각을 좀 하셔서.
음,
왜냐면 그것도 잘못하면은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그래도 평범하다.
음.
괜찮다. 그냥 그래요.
뭔가 문서는 이렇게 안 들어왔지만 또 문서를 잡아야 하는 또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도 또 있잖아요.
네. 잡는 분들도 있어요.
어,
팔았다가 다시 했다 이런 분들도 있어.
음,
그런 것도 이제 있는데 그렇게 몇 번 하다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원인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좀 한번 상담하시고.
음, 음,
문서 옮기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아, 네, 음, 음,
몰라서 그렇지. 터가, 터에는 대감이 있어요. 턱대감이 있고. 내가 가게를 차리던 무조건 들어가서 하죠. 물론 잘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중간에 가다가 많이 힘든 부분이 많아요.
음,
터에 쥐는 있어. 그런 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아니까 무조건 뭐 이사하면은 무조건 털어내고 빌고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많아.
음,
그렇지만 그런 걸 참고하셔서 이사 가서 아 좀 싸하고 좀 이상하다, 인간하고 되게 부딪힌다, 부부간에 갈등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한번 상담 좀 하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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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어, 정말 뭐 큰 고민 없이 선생님한테 한번 명쾌한 해답 한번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좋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칠십삼 년생 오십삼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은 세 말씀해 주세요.
칠십삼 년생. 음. 이분들 몸으로 좀 안 좋은 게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어? 을사년에 나쁘진 않지만 몸으로 조금 허리나 다리 이쪽으로 혈 쪽으로, 혈 쪽으로 좀 안 좋은 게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음, 음,
왜냐면 워낙 이 사람들이 직성들이 강해갖고 우리같이 영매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몸 조심했으면 좋겠어.
건강을 제일 유의해야겠네요.
예, 예. 왜냐면 지금 내가 봤을 때 병 쪽으로 이렇게 약간 영매치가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좀 더러 있을 것 같아.
어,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뭐 먹고 살고 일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다지 나쁘지는 않은데 몸으로 조금 안 좋은 게 많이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미 들어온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렇게 건강을 잘 유지해서 회복한다면 어, 우리 오십 세 소띠분들에겐 좀 어떤 좋은 상황들이 생길까요?
예, 예, 예. 그분들이 뭐 소띠분들은 대부분 봤을 때 뭐 이렇게 막, 막, 뭐 그냥 막, 막 판란스럽고 막 이런 사람들은 없어.
음,
대부분 봤으면 그냥 고상해.
음,
속으로 내가 계획을 짜고 누구한테 표현을 좀 안 하는 스타일이지.
음,
대부분 봤을 때 여자들은 어, 통도 크고 남자들은 소심하고 그런 분들이 많아.
음,
그렇지만 내가 계획했던 거 하되 내가 몸이 안 좋은 거로 들어오니까 계획했던 거 뭐 이사를 하든 뭐를 하든 하고 나서 그게 더 안 좋은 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항상 참고를 하셔서 하셔라.
음, 음. 참고하셔서 정말 또 조심해야 될 것들은 잘 피해가고 또 좋은 기회들은 잘 잡는.
음. 예. 왜냐면 물건 하나가 들어왔을 때 탈이 나서 병이 돼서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물건 들어와서 아무 일 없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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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동토라 그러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많이 들어올 수가 있다고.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라.
좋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육십일 년생, 육십오 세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이분들 맘 놓고 다 하세요.
어,
소띠 똑같은 소띠라도 어, 마지막 운은 아니겠지만 나이가 지금 뭐 아직 육십오 세면 젊고 아직은 뭐 어, 나이가 먹었다면 먹겠지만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라 그래요.
네. 음. 어,
그 대신 일곱 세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내가 볼 때 좋은 운 자체가 들어오니까.
그 일곱 수 전까지, 지금 이제 내년부터,
음, 일곱 수만 잘 나가면 또 그 자체가 또 들어와요.
어, 네네.
일곱 수가 좋은 운이거든. 대운인데 운이 세게 들어오면 안 좋은 게 쫓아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은 어, 계획했던 거 이렇게 뭐 거진 이루지 않을까.
음,
내년에. 내년에 이루지 않을까. 사업을 차리든 음, 하다못해 뭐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마지막에 이제 내가 이동 변동하면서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음.
응? 승진하는 거 마지막으로 올 것 같아요.
어, 우리 소띠분들, 육십오 세 소띠분들이 또, 어, 일적으로도 정말 좋지만 또 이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음, 많죠.
가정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실까요?
이분들도 가정에 요즘들은 뭐 가정들이 뭐 대부분 봤을 때 편안하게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
음,
인간은 부부관계가 내가 봤을 때 뭐 중간에 깨지는 분들도 많고. 근데 부부관계는 내가 봤을 때 그 사람에 따라서 틀리겠지. 그 배우자에 따라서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틀리겠죠. 그 사람들도 봤을 때. 근데 요즘 이 소띠들도 보면은 자기 고집들이 있어서 가정을 많이, 내 가정을 많이 갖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
음.
외로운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여자나 남자나. 좀 그런 게 보여요.
어, 이렇게 소띠분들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신년 운세 한번 나이대별로 알아봤고요. 어, 끝으로 우리 소띠분들에게 다가오는 신년 새해 잘 맞이, 맞이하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어떻게 아직 갑진년도 안 갔는데 소띠 을사년을 보니까 좀 이상하네요. 음, 그래도 글쎄 제가 뭐 지금 저는 나오는 아는 대로 그냥 이렇게 말 나오는 대로 한 건데, 어쨌든 그래도 을사년에 이렇게 소띠분들 하시는 거 그냥 아, 용기 있게 힘있게 그냥 하셨으면 그래도 좋은 일 있지 않겠어요? 건강하고 돈 많이 버시고 자손 잘 되고, 자손 잘 돼야지 좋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음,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장군암 신씨고 제자가.
감사합니다.
<laughs>